안녕하세요, 제타입니다. 일러스트 강의 다섯 번째 펜 툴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펜 툴 파일을 오픈해주세요. 펜 tool에 대해 알아보기 앞서 세팅을 좀 하고 갈게요. 선색을 여러분이 원하는 색으로 변경해주세요. 그리고 면은 보이지 않게 none 처리하겠습니다. Toolbar에서 펜 tool을 눌러볼까요? 그럼 저는 두 가지 도구만 보이는데 숨어있는 도구를 꺼내어 보도록 할게요. 하단에 점 세 개 버튼을 클릭하고 Draw 영역에 더하기 펜 모양, 빼기 펜 모양을 확인해주세요. 확인이 되면 드래그해서 같은 위치에 담아주세요. 다시 펜 도구를 누르고 있으면 포함이 된 게 확인이 되시죠? 다음으로는 라인을 잘 보기 위해서 선의 두께를 삼 피티 정도 줄게요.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펜 tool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주황색 점이 보이시죠? 해당 부분만 클릭하면서 지그재그 형태의 직선을 만들어 볼게요. 직선은 지금처럼 어렵지 않게 그려갈 수 있어요. 펜 tool은 계속 이어지려는 성질이 있어서 따로 해제를 하지 않는 한 따라다닐 거예요. 그럴 때 해제하기 위해 다른 도구를 선택할게요. 저는 Selection 도구를 선택할게요. 그러면 더 이상 라인이 이어지지 않고 연결이 해제된 게 확인이 되죠? 다시 연결하고 싶다면 마지막 연결이 끝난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이어지는 라인이 다시 생기면서 다시 그려갈 수 있어요. 이번에는 곡선을 만들어 볼까요? 첫 포인트를 찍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점을 선택하면서 마우스를 떼지 말고 클릭한 상태로 아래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여 볼게요. 그러면 handler가 생기면서 곡선의 형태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곡선을 만들면서 생기는 라인을 handler라고 해요. 세 번째 포인트를 클릭할 때는 그냥 직선처럼 클릭 한 번만 할게요. 두 번째 포인트를 만들면서 생겨난 handler에 의해서 곡선이 자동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끝까지 해볼까요? 다 되었다면 다시 Selection Tool 혹은 다른 도구를 눌러서 연결을 해제해주세요. 이렇게 곡선이 완성되었습니다. 곡선을 조금 더 포인트를 쪼개서 만들 수도 있어요. 지금 가리키고 있는 것처럼 포인트 사이사이를 작게 나눠서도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즉, 가운데 추가점이 생기면서 작은 곡선으로 나누어서 연결을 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한번 작게 쪼개는 것도 연습해 보세요. 이번에는 처음 세팅하면서 추가했던 더하기 빼기 pen tool을 활용해 볼게요. pen tool을 선택하고 화면 예제처럼 삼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옆으로 살짝 이동시켜 두고 pen tool에서 더하기 pen tool을 선택합니다. 하단 가운데를 클릭하면 앵커 포인트가 추가된 게 확인되실 거예요. 그리고 만든 포인트를 움직이기 위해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이 Direct Selection Tool은 굉장히 중요해요. 원하는 포인트를 얼마든지 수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친숙해져야 돼요. 빼기 pen tool을 써볼까요? Delete Anchor Point Tool이라고 해요. 선택하고 만들어 두었던 포인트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삼각형으로 되돌아가는 게 확인이 되시죠? 면이 많은 별을 그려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Delete Anchor Point를 선택하고 열두 시, 세 시를 클릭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워지지만 연결이 끊어지지 않죠? 이렇게 Delete Anchor Point를 선택해서 삭제하는 건 라인을 지우는 게 아닌 포인트를 지우는 개념이에요. 마지막으로 Convert 개념에 대해 알아볼게요.
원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포인트를 클릭하면 지금처럼 각 포인트마다 handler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 handler들이 균일하게 생겨서 만들어진 게 원이에요. 이렇게 보니 또 다른 느낌이죠? Direct Selection Tool로 열두 시 포인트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이미 만들어져 있는 각각의 handler들에 의해 모양이 일그러지면서 변하는 게 확인될 거예요. 이번에는 열두 시 포인트를 선택하고 옵션 바를 볼게요. Convert 도구 아이콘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각을 만드는 기능이고 두 번째는 곡선을 만드는 기능이에요. 하나씩 클릭해서 변화를 확인해 주세요. Direct Selection 도구가 선택되어 있다면 handler 길이를 조정해서 변화를 줄 수도 있어요. 늘리고 줄이면서 변화를 가져가 볼게요. 위아래로도 막 움직여 보세요. 여기서 팁 하나! Handler의 방향을 꺾을 수가 있어요. 계속 반대 방향으로만 움직인 handler를 한쪽만 선택하고 Alt키를 누른 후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한쪽 handler만 각을 주며 조정할 수도 있어요. Toolbar에 있는 Anchor Point Tool을 볼게요. 앞서 봤던 메뉴바의 Convert 기능과 동일합니다. 포인트를 클릭을 하면 각을 주고 드래그를 하면 다시 handler를 만들어줘요. 도구를 통해서도 옵션 바의 기능을 통해서도 이렇게 Convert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펜 툴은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그려봐야 실력이 빠르게 늘 거예요. 포토샵과 비슷하면서도 다르게 쓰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이를 확인해 보시면서 많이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예제는 고래를 그려보는 거예요. 완성된 이미지가 있으니 똑같이 따라 그려보시면서 펜 툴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배운 채색까지 마무리하면 더 좋겠죠? 다음 시간에는 오브젝트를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Pathfinder라는 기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